안했으면 <목소리> 지금. <목소리> 저야 젠, 저는 무슨 스킨십이 제일 좋냐면, 저손 잡는 거예요. 솔직히 키스하면서 가슴 떨려본 적한 번도 없거든요. 뭔줄 아세요? 진짜 침 냄새 한번 맡으면은 어, 어 아스킨저 아. 아, 애가 개새끼야. 그래난 키스하면서 가슴 떨려본 적 절대 없고, 나는 손 잡으면서 가슴 떨려본 적 진짜 많거든. 어떤 느낌이냐면은 어, 약간 이렇게 음, 그 정전기 같은 느낌이 아직도 나나? 어? <laughs> 나도 해봤구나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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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평소이첫 스킨칩이라 가장 떨리는 거야. 아 그래요? 그러면 첫스킨십으로 두근아이부터 밀어 넣어야겠어요. 난 진짜 기절하는 정도 떨리는 거 아닐까? 금지는 뽀뽀해봤냐고 물어보는데 내가 수백번은 물어봤어. 그냥 뽀뽀해봤어? 키스해봤어? 으 이렇게 해봤어? 으 이렇게 해봤냐고 이렇게 물어봤는데 언니야가 답이 없었어 꺼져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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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답을 안 해줬어 항상. 고등학교 때부터 물어봤거든. 언니 어르, 어르, 해봤어? 어르, 이렇게 해봤어? 이렇게 했는데 언니가 그때부터 사람 취급을 안 해줬어. 항상 물어보면은 언니한테 대답을 아예 안 했었어. 옛날에 생각난다. 엄마가 한 번씩 빨래 개라고 했었는데 그때 각자 빨래는 니들이 개라 이렇게 했는데 빨래를 안 깼어. 가지고 언니가 이때가 진짜 미친 것도 아니고 나 중학생 때였는데 내 가방 안에다가 내 팬티랑 내 브라자랑. 십오 천원은 거야. 빨래 안개가지고 그냥 거실에 던져놨다고. 나는 근데 그 전날에 가방을 다 싸놓고 그 다음날 가방만 메고 나간단 말이야. 열었는데 팬티가 있는 거야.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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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며칠 전에. 아니 팬티가 신 입던 팬티. 네 입던 팬티 가 어디 있었어? 내 가방 안에. 가서 그 사고래서 태블릿 딱 꺼냈는데 갑자기 팬티가 있대. 진짜 나 엄청 놀랬다. 어, 야 잠시만, 진짜가 이거. 응. 아, 나 그것보다 그게 더 웃긴데. 뭐? 문자 보냈어 그거는 개빡쳐가지고 나 초등학교 때 그냥 같은 반 남자애들 있었어 휴대폰에. 근데 거기다가 언니야랑 양현식이랑 네. 둘서 이내 휴대폰 보면서 끌끌대는 거야. 가지고 봤는데 내가 온갖 남자 이름이야. 남자 이름한테 싹다 전체 문자로. 야, 나 사실 너 좋아해. 야, 이걸 다 보내놓은 거야. 진짜 아니다, 애가이 진짜로. <laughs> 그 다음날에 학교 갔는데 그때 이 때가 그 문자 받은 남자애들이 내를 쳐다본 게 이상한 거야. 약간 여기서 <목소리> 지를 진짜 좋아한다는 듯이 그렇게 쳐다보는 거야. 가지고 개 빡쳐가지고 그때 완전 이게 다 먼저 하나. <목소리> 네 방송할 거야 이거 썰 풀어주려고 만든 거다. 음, 중학교 때부터 <목소리> 그게 설기였다 <목소리> 어. 음, 음, 아쉽네. 데 양지영은 먹지도 않을 거 맨날 이런 식으로 있다 얘가 하리보 곰젤리 앉혀놓은 거봐 개빡치게 이렇게 앉혀놓고 그냥 갔다 얘가 양지영 야! 양지영 그거 내가 먹지를 못하는 거니까 여기 진열해놓은 거거든? 데코해놓은 거거든? 왜 먹지 못하는데? 여기놔두으로써네 식탁을 더 풍성하게 해줬는데 왜? 이게 뭐가 풍성한데 지금 이거, 이거 먹으면 입안에 향기가 돈다고 Oh my god. y y u n t y y u Look at that. Hey, g u m p s u y u g c h a o m t s t p e o p i e n t g e o t o m p s t e o n j u m p s a t o m p s o n u s u p e i g o n s g o u m i o n p t g e o u m s t o u e t e e s t s u u m u m u m u m j u s t o m i n g Just what? <laughs> 미친나. 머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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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